수학의 생각을 더하다 띵수학 정다움 선생님입니다. 그럼 뭐라고 쓰면 되겠어요? 말해봐. 어렵습니다. 알면 참 좋겠습니다. 쉽게 답을 구해낼 수 있겠네요. 해보겠습니다. 두 점 몇 컴마 몇이냐면은요. A라는 점이 4,3이라고 되어 있고요. B라는 점이 0, 마이너스 1이라고 되어 있네. 그랬는데 이걸 이은 선분 AB의 수직이등분선의 반지름이래요. 직선을 구하래요. A라는 점이 이렇게 있고요. B라는 점이 이렇게 있대. 근데 얘를 연결했어. 그럼 이걸 사람들은 선분이라고 하거든요. 그거의 중점이라고 하면은요, 이렇게 될 거야. 근데 수직이등분선이어야 되니까 이렇게 수직으로 지나가야 되거든. 맞죠? 됐죠? 이게 정답이 되겠네? 여기까지 납득했어요? 못 납득했어요? 납득했죠. 근데 직선에서 중요한 두 요소는 뭐라고 했었죠?
지점.
기울기랑 지나는 점이잖아요. 아, 그러면 지나는 점은 이미 알겠다. 이 둘의 무슨 점이라고 할 수가 있어? 가운데점이 중점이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중점은 더해서 뭘로 나눈다? 2로 나눈다. 중점은 더해서 뭘로 나눈다? 2로 나눈다. 2 이렇게 될 거고요. 더해서 2로 나눈다 하면 몇이에요? 1. 그래갖고 지나는 점은 2,1이네요, 선생님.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 됐죠? 이제 뭐만 알면 돼요? 기울기만 알면 되는데 이 노란색 기울기를 내가 m이라고 한다면 얘의 기울기는 m이 될 거고 흰색의 기울기를 구해보면 흰색 직선의 기울기는 빼! 4에서 0 빼자 그냥. 4 빼기 0분의 맞죠? 그리고 여기서 여기 빼면 뭐예요? 4에서 4에서 마이너스 1을 뺀다 이렇게 될 거예요. 어, 뭐야? 3에서 마이너스 1을 뺀 비웃냐? 누구야? <laughs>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예요. 그쵸? 근데 수직이면 이게 몇이다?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될 거니까 얘는 4분의 4. 1이네? 그럼 m은 몇이에요?
L.
많이 풀었던 거 아니야? 아니요. 이렇게 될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제 끝났네. 뭐 얘는 어떻게 생겼냐면 y는 마이너스 1 x 플러스 무슨 님? 별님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근데 몇 콤마 몇을 지난다?
0,
2,1을 지나는 거니까 빠져. 빠지라니까 이렇게 될 거야. 그럼 별아, 넌 누구였니? 라고 하니까 몇이라고 할 거야? 3이었단다 해갖고 돌아가! 라고 해갖고 최종적인 답 뭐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라고 쓰시면 완전 콜? 자, 다음 두 직선의 위치관계가 이렇대요. 그러면 지금 이게 직선이고 이게 직선인 줄 보여야 돼. xy에 관한 1차식이니까 이거 뭐예요? 직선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알았지? 직선이에요. 얘 뭐라고요? 둘 다? 직선. 근데 평행하다, 뭐 일치한다, 수직한다라니까 이거 무슨 줄 그어야 돼?
여기 가로주고 그으면 된다고요. 됐죠? 그 다음에 계수 따와보세요. 계수 몇이야? 말해봐. 1분의 계수 따와 몇이야? A-2. 계수만 따와. 계수만. Y 계수는 A-2. 계수는 1. 계수만 따오라고. A분의 3 이렇게 따오면 된다고. 됐지? 이게 세 개가 같으면 뭐라고요? 일치. 이 앞에 거 두 개만 같으면 평행. 그리고 얘네 둘이 다르면 한 점에서 만나는 거야. 됐지? 되는 거 맞죠? 그래갖고 얘네 둘이 같다부터 우선 할 거야. 됐죠? 같다. 이거 일치부터 할게요. 일치. 일치부터 합시다. 이렇게 그냥 씁시다. 이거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이렇게 곱한 건 이렇게 곱한 거다. 크로스 곱 이제 아세요, 제발. 이렇게 곱한 건 이렇게 곱한 거야. 그럼 a-2의 제곱은 뭐라고 쓸 수 있어?
1.
1이라고 쓸 수 있는 거야. 됐죠? 괜찮은 거 맞지? 그러면 a-2는 1이던가 a-2든 뭐던가? 마이너스 1이던가. 선생님 전개에서 저는 2차 방정식으로 할 건데요. 하세요. 나쁘지 않아. 근데 이게 1이면은 1 나올 거고 이게 마이너스 1이어도 1 나올 거 아니야. 맞죠? 안 빨랐지? 그럼 a는 몇이에요? 3. 됐죠? a는 몇이에요? 1. a는 1이거나 3이면 이게 무조건 같을 수밖에 없어. 이 밑줄 친 두 개가. A가 1일 때를 계산해 볼까요?
이 제곱이 갑자기 왜 풀렸어요?
1의 제곱은 1 나오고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 나온다.
네.
그러니까 이게 1이던가 마이너스 1이었겠지. 아니면 전개해서 왼쪽으로 넘겨서 2차 방정식 풀어도 돼. 아니 이게 1이면 이거 왜 x 몇이야?
1.
X 그리고 또 그래 그거야.
풀마일.
이게 1이던가 이게 마이너스 1.
아, 그래요? 아.
됐죠? 그리고 a가 1이라면 a가 뭐라면? A가 1이라면 1 넣어봐. 몇 나와? 불러봐. 마이너스 1, 은 1 넣어봐. 1 넣어봐. 1 마이너스 1 넣어! 이렇게 되네. 그럼 이게 다르네. 이런 거 뭐라고 그래요? 평행. 그래갖고 평행의 답은 a가 1입니다. 평행의 답은 a가 1입니다. A가 만약에 이제 뭐이라면?
마이너스 아니에요?
3이라면 어디가? 여기까지 이해 되는 거 맞아요? A가 3이라면 3 넣어봐, 3 넣어봐, 3 넣어봐 몇이야? 1은 3 넣으면 1, 3 넣으면 1. 어머, 셋 다 같다. 이걸 뭐라고 그래요? 일치. 일치의 답은 A값 몇이야? 3. 이렇게 여기까지만 할 줄 알면 된다고요. A가 1이랑 3이 나오는데 1을 대입해서 3개가 같은지 3을 대입해서 3개가 같은지를 확인하면 된다고요. 괜찮은 거 맞지?
이게 지금 평행한다 문제예요?
평행하다, 수직하다, 아니 일치한다 푼 거예요. 됐지? 평행의 답이 A가 1이라고요. 일치의 답이 A가 3이라고요. 맞아? 아, 이 되니? 어렵니?
수직은 어떻게 구해요?
기울기 곱이 뭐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다. 기울기 구할게요. 기울기 말해보세요. 몇이야? 마이너스 A 플러스 2. 이거 빨랐니? 걱정되네. 곱하기. 됐죠? 기울기 구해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겠지. 지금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한 거예요. 돼요? 양변에 마이너스 됐어. 우선 그냥 양변에 a 마이너스 1을 곱할게요. 그럼 이렇게 되겠네. 마이너스 a 플러스 2 곱하기 마이너스 1. 분모 꼴보기 싫어서 a 마이너스 2 곱했어요. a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거야. a 마이너스 2를 곱했다고 내가 지금 한 거야. 됐지? 전개하겠습니다. 뭐야? A 전개하겠습니다. 뭐야? 마이너스 2. 전개하면 뭐야? 마이너스 a 플러스 2. 지금 계산이 안 된다고 막 하지 마세요. 제발. 집중을 하세요. 그럼 뭐야? 2a는 넘어가면 뭐야? 4. a는 몇입니까? 2. A가 2일 때 무슨 직? 수직. 이상한 거 외우지 말고 수직은 그냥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로만 풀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열심히 좀 갑시다. 보면은요, 이게 지금 직선이 3개가 있어요. 직선이 3개가 있는데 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도록이거든요. 그럼 직선 3개는 무조건 삼각형을 이룰 수밖에 없어. 직선 3개면 뭘 이룬다고요? 삼각형을 이룰 수밖에 없어. 웬만해선. 삼각형 나왔죠? 어디 나왔어요? 여기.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상상을 하는 거야. 과연 어떻게 해야지 삼각형은 안 나올까? 그걸 불러주시면 돼요. 불러봐.
평행.
일치.
몇 개가 평행하면 돼요?
세 개.
여기에 문제 서로 다른 세직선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서로 다른 세직선 아니에요?
두 개.
맞아요.
그러면 일치는 빼는 아, 그래요?
그냥
그러면 그것까지 갑시다. 좋아요. 우선 평행부터 갈게요. 이거 두 개만 평행할 때, 또 몇 개만? 몇 개가 평행할 때?
세 개.
세 개가 평행할 때, 또 일치할 때, 두 개 일치하고 뭐 한 개가 다를 때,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그치?
일치할 때.
혹은 세 개가 일치할 때, 뭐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동의하시는 거 맞죠?
네.
안 나오는 거 됐죠? 또
수직은.
수직은 삼각형 나와요.
한 점에서는.
한 점에서 만날 때. 그럼 이것까지 딱 떠올라야 돼요. 됐죠? 그 중에서 사실 제가 그냥 이것 좀 지울게요. 일치는 많이 안 쓰니까. 일치도 생각은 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세 직선이 서로 다르다고 친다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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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꽤 나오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괜찮습니까? 그래갖고 삼각형이 나온다는 거는요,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나오지 않는다는 거는요, 몇 개 평행? 두 개 평행. 몇 개 평행? 세 개 평행. 그 다음에 뭐예요? 한 점에서 만난다. 딱 이 세 가지가 삼각형이 나오지 않게 하는 경우입니다. 이거를 사실 내가 안 알려줬어도 문제를 풀면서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되자가 여러분들의 최종 목표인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를 안 배웠으니까 못 풀어요가 맞는 답이 아니고요. 안 배웠는데도 풀 수 있는 사고력을 기르자가 대한민국에서 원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봐봐. 이거 봐봐. 봐봐. 삼각형 이루지 말아야 되는데 우선 두 개가 평행할 때라고 생각해 봅시다. 됐죠? 두 개가 평행할 때인데 어머? 평행에 관한 얘기가 나오면 기울기 갖고 장난치는 거죠. 뭐 갖고 장난친다? 기울기 갖고 장난치는 거니까 요놈의 기울기를 구해보니까 기울기 몇이에요? 마이너스 2. 빠르게 구하세요. 이놈의 기울기를 구해보니까 몇이냐면은요. 1. 잘하네. 이놈의 기울기를 구해보니까 몇이라고 할 거냐면은 A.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두 개만 평행하다는 거는 A가 몇이던가 1이던가 둘이 같던가
A가 마이너스
둘이 같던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했음 못했음? 됐죠? 그리고 세 개가 평행하다는 건 이 셋의 기울기가 같아야 되는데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음. 왜? 이미 둘은 틀어졌으니까 사이가. 괜찮은 거 맞습니까? 만약에 여기도 변수 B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A는 B는 E 이런 식으로 했었으면 되는 거야. 이해되시죠? 그리고 마지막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거는 이 교점에서 만난다는 거지. 근데 교점은 실근이니까 교점은 실근이니까 너무 잘했어요.
은
교점은 실근이니까 얘네를 연립하면 돼. 무슨 립하면 교점이 나와? 연립하면은 교점이 나와.
마이너스 1이에요.
변변 더 해볼까? 나 어디 틀렸다고?
마삼 말 말 말.
3x는 3은 1인 0이니까 x는 몇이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1. y는 여기다 대면 몇 나와요?
1,
1 나온대요. 그러니까 몇 콤마 몇이라는 걸 알아요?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1,1이 교점이라는 걸 알아요. 여기서 수도 됐어? 다 따라왔어? 아주 훌륭해요. 이 마이너스 1,1을 여기다 대입하면은 그게 지나겠지. 무슨 소리예요, 선생님? 아니, 이걸 노란색 직선, 노란색 직선이라고 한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이 둘을 연립해서 마이너스 1,1 여점에서 만난 애를 안 거야. 근데 이 마이너스 1,1은 나머지 한 직선 얘도 지나지 않겠습니까? 라고 제가 지금 말한 겁니다. 이해하셨습니까? 된 거 맞지? 그래가지고 마이너스 1,1을 여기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빼기 1은 0이니까 a는 몇이라고 쓸 수 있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 이럴 때도 있겠네요. 그래갖고 삼각형을 이루지 않게 하는 a 값들은 마이너스 1 또는 1 또는 마이너스 2. 이걸 곱하라고 하면은 그게 답이고 더하라고 하면은 그게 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이해 안 되신 데 있으면 질문하시고요. 얼른 필기하시고요. 한 문제만 더 풉시다 우선. 자, 보세요. 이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예요. 이것만 정리하고 빨리 이제 딴소리 하면 안 돼. 딴소리 하려고 하면은요, 신고하세요. 알았죠? <laughs> 봐봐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인데요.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우리가 점과 좌표 시작하면서 배웠어요. 이 거리 구할 수 있죠. 안 알려줄 거예요. 루트 x의 차이 제곱 이런 거 알죠? 됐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알았고 여기를 막 내분점을 구해요. 그리고 이걸 외분점을 구해요. 무슨 소리인지 알죠? 이렇게 점 갖고 놀다가 이제 그 다음으로 뭐냐면 점과 점을 연결한 직선에 대해서 배웠어요. 방금 전까지. 됐지? 그러니까 이제 그게 궁금한 거야. 사람들이 어떻게 확장시키냐면은 점도 알았겠다, 직선도 알았겠다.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알아야 되겠다라고 한 거예요. 되는 거 맞죠? 괜찮은 거 맞지? 그러면 이 점의 좌표를 내가 별 콤마 달이라고 하고요. 잘 들어. 이 직선은 중요합니다. 일반형이어야 돼. 무슨 형이어야 돼? 일반형이어야 돼. 일반형인데 얘는 이렇게 생겼겠네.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뭐예요? 0 이렇게 생긴 거죠.
어, 저희 이거 안 배웠어요?
옛날 배웠는데?
방학
방학 때 배웠는데? 왜? 기억이 남아있어서?
아니, 너무 최근에 배운 것 같아요.
아, 최근에 배웠는데 이거 아니냐고? 나도 모르겠어요. 내 기억력을 믿을 수가 없네. 배웠다.
방학, 아, 학교에서 배운 거.
학교에서 배웠나 보네. 됐죠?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댈 거예요. 이렇게 일반형이라고 줘요. 됐죠? 그러면 이 사이의 거리를 뭐라고 할 겁니까? distance D라고 하거든요. 여기까지 되는 거 맞아? 됐죠? 이런 걸 점과 직선 사이 거리라고 안 해. 이런 걸 점과 직선 사이 거리라고 안 해요. 요걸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라고 해요. 최단 거리를. 알았지? 그래갖고 얘는 하나만 따라해봐야 돼. 이게 입에 붙어야 돼요. 잘 외우기 힘든 공식입니다. 알았죠? 루트분의 절대값. 뭐라고요? 루트분의 절대값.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은 항상 루트분의 절대값. 뭐라고요? 루트분의 절대값. 루트분의 절대값. 얘는 일반형이어야 되고요. 됐죠? 그 다음에 식에는 째깍째깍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식에는 째깍째깍, 우리는 제곱 제곱. 아주 잘했어요. 그래갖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식에는 째깍째깍, 우리는 대입, 대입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갖고 x좌표를 여기다 대입하고 y좌표를 여기다 대입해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a 대입해. 별, b, 달 이렇게 될 거고요. 플러스 뭐가 될 거예요? c. 그래가지고 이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입니다. 여기까지 콜? 괜찮은 거 맞습니까? 자, 설명을 해줄게요. 빠르게 설명할게요. 자, 이 점 알았지? 이 직선 알지? 괜찮은 거 맞습니까? 근데 이 노란색 직선만 알면 되거든요. 근데 이 노란색 직선 구할 수 있다고? 잘 들어요. 이 노란색 직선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요. 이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b분의 a인데 이 마이너스 b분의 a랑 이 직선이랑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니까 이 기울기를 구할 수 있어. 그죠? 이거의 기울기를 알고 지나는 점도 알고 있죠. 그럼 이 직선 구할 수 있는 거 맞아요? 노란색? 구했어요. 근데 노란색과 흰색의 교점 구할 수 있어요? 왜? 교점은 실근이니까 연립하면 무조건 가감법 써서 나와. 이 점이 빵! 됐지? 그럼 마지막으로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써서 이 점을 딱 구하면 돼. 그럼 그게 딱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의미하게 되거든. 근데 내가 말한 게 지금 좀 빨리 설명하겠는데 상당히 긴 과정이라고요. 그리고 수학하는 사람들이 그거 심플하게 확 줄여버린 거야. 됐지? 공식이라는 이름하에. 괜찮은 거 맞죠? 그래가지고 아, 이건 이렇게 쓰면 되는 거구나 라고 알고 시나리오만 알고 있으시면 돼요. 됐죠? 다 배우긴 배웠어요. 이 직선 기울기 여기 마이너스 b분의 a라고 구할 수 있고 이 직선 기울기 구할 수 있죠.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근데 이 점은 별콤마 달을 지나니까 기울기랑 지나는 점만 알면 이 직선 구할 수 있네? 이 직선 구했으니까 이거랑 둘이 무슨 점을 구하면 돼? 교점을 구하면 여기 구해지고 둘 사이의 거리 구하면 답이야, 이거. 됐죠? 그걸 루트분의 뭐라고 그런다고요? 절대값 이렇게 돼요. 됐지? 교과서에서는 설명하지 않아요. 마저 끝까지 갈 거예요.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 요즘엔 나오니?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나와? 공식으로 나와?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요. 잘 들어. 이런 거 못 내. 왜냐면 이 거리, 이 거리, 이 거리, 이 거리 어떤 거리 그 거리라고 하려고 그래. 무슨지 알죠? 그리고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전제 조건이 있어요. 두 직선이 무슨 행해야 돼요? 평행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평행해야지 그 거리를 구할 수 있고 이 거리가 답이야. 됐죠? 그리고 교과서에서 설명하는 건 되게 아주 바람직한 설명이거든요. 그게 뭐냐면은요. 이 직선을 이렇게 생겼다고 해. 됐죠? 괜찮은 거 맞죠? 이 직선을 이렇게 생겼다고 할 거예요. 잘 들어. 플러스 내가 자, 위 직선과 아래 직선은 다른 게 뭐만 다릅니까? C만 다르죠. 선생님 이 왜 앞에 두 개는 같아요? 라고 하면 평행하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b분의 2, 마이너스 b분의 2. 됐죠? 그래야지만 쓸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걸 구하라고 하면 교과서에서는 이거야. 이 점을 구한다 라고 해. 예를 들면 x 더하기 뭐 3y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하면은요. 여기 위에 있는 점 중에 하나는 0, 3분의 2는 무조건 지나거든. 0 대입하고 3분의 2 대입하면 무조건 성립하잖아. 그지? 0, 3분의 2라고 하고 이걸로 풀어. 시나리오 이해됐어요? 근데 이것도 공식화 해버리잖아요? 그럼 얘도 똑같아. 루트분의 절대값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얘 뭐라고요? 지우자. 루트분의 무슨 값이라고요? 절대값. 그래가지고 얘를 뭐라고 쓸 수 있냐면 루트분의 절대값. 이 거리는 이렇게 되고요. 식에는 째깍째깍 우리는 뭐라고요? 제곱 제곱. 제곱 제곱이니까 자 이거 제곱 이거 제곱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고 쓸 수 있어요. 여기까지 돼? 안 돼? 됐죠? 선생님 이거는요. 똑같으니까 갖고 가고 싶은 거 그대로 쓰세요. 여기까지 이해하시는 거 맞습니까? 됐죠? 그 다음에 거리 어떻게 구하냐면은요. 이거 이거 빼면 돼요. C 빼기 C prime. 한글로 외우셔도 좋아요. 상수항의 차이, 상수항의 차이, 상수항의 차이, 상수항의 차이, 상수항의 차이. 빨리 두 문제 풀고 쉬겠습니다. 봐봐. 보세요. 필기할 시간 드릴게요. 이거 점이죠? 이거 뭐라고 그런다고요? 점. 그리고 이건 뭐예요? 직선. 그 거리가 루트 10이라는 거니까 완전히 1차원적인 문제예요. 그냥 알았죠? 그래가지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은 어떻게 쓰냐면 루트분의 무슨 값? 절대값이라고 쓴다고 했고요. 식에는 째깍째깍 우리는 제곱 제곱이니까 3 계수 제곱하면 뭐예요? 9 마이너스 1 제곱하면 뭐예요? 플러스 1. 그 다음에 식에는 째깍째깍 우리는 대입, 대입. X좌표 대입하면 3이라고 할 거고 Y좌표 대입하면 뭐예요? A 빼기 5 이렇게 되겠습니다. 콜! 그게 몇 나왔다고요? 루트 10. 자, 여기까지 난 죽었다 깨나도 못 따라오겠다.
되는 거 맞죠? 질문에 쉬는 시간에. 그러면 얘는 3에서 5 빼면은요, 절대값 a-2라고 할 거고요. 루트 10, 루트 10 곱하면 10이라고 할 거야. 양변에 루트 10을 곱했음. 괜찮은 거 맞죠? 그건 그리고 이거 풀 때 이거 10 아니면 마이너스 10 아니에요? 그죠? 그래갖고 a-2던가 2가 몇이던가 10이고 a-2던가 뭐가? 마이너스 10이다 라고 해가지고 a는 몇? 12, a는 몇이다? 마이너스 8 이렇게 푸시면 된다 안 된다? 된다! 라고 하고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 문제로 갈게요. 쭉 넘기세요. 두 개가 답이야. 11-12번입니다. 보면은요, 3x 더하기 4y는 몇이라고 돼 있어요? 8. 그리고 3x 더하기 4y는 뭐라고 돼 있습니까? k. 거리가 몇이냐면 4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실수 k 값의 합을 구하세요가 문제야. 이것도 그냥 빠르고 쉽게 풀겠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얘를 보니까요. 사람들을 얘를 직으로 시작하고 선으로 끝나는 뭐라고 그럴까요? 직선이라고 하고요. 선생님, 선생님. 얘도 직으로 시작하고 선으로 끝나는 직선이니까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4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만 알면 되는겨 마는겨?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거 같이 따라하자고 했죠. 루트분의 무슨 값이라고요? 절대값. 다시 한번 루트분의 무슨 값이라고요? 절대값. 다시 한번 뭐라고요? 루트분의 절대값. 고3만 돼도 이 공식 까먹는 애들이 절반 이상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시계는 째깍째깍 우리는 뭐라고요? 제곱 제곱 9 더하기 16 이렇게 될 거고요.
아래 걸로 해야 돼요.
마이너스 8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뭐요? 어떤 거?
제곱하면
제곱을 아래 걸로 해야 돼요, 꼭?
위에 걸로 해도 되는데?
둘이 똑같아요, 상관없어요.
똑같잖아. 기울기가 같다잖아.
다르면 어떡해요?
다를 리가 없어.
그래요?
다르면은요, 이렇게 다를 수는 있어요. 잠깐만 봐봐. 봐봐. 잠깐만 봐봐. 이렇게 다를 수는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를 수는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다를 수는 있는데, 이거 두 배만 하면 돼.
네네네.
됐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무조건 계수의 비는 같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자, 이거 원래는 이렇게 넘겨서 마이너스 8이라고 했어야 되네. 이렇게 넘겨서 마이너스 k라고 했어야 되네. 근데 어쨌든 빼면 뭐라고 쓸 수 있어요? k 빼기 8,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상수항의 차, 상수항의 차, 상수항의 차. 선생님 8-k로 쓰고 싶은데요? 그러세요. 상관없어. 답인 지장 없어요. 됐지?
왜 상상했어요? 저 공식.
공식이야. 이게 몇 나왔다? 4 나왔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되는 거 맞지? 그럼 이거 5니까 5, 4, 20이니까 절대값 k-8은 몇이라고 쓸 수 있어? 20 이렇게 쓸 수 있어. 이거 5니까 양변에 곱했어요. 이래갖고 얘가 나오려면 얘가 20이던가
마이너스 20.
얘가 마이너스 2 몇이어야 돼? 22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k는 뭐라고 할 거냐면 28이라고 할 거고 k는 뭐라고 할 거예요? 마이너스 12. 둘이 더하면 몇이라고 할 거예요? 16? 그게 답이 될 거예요. 알았죠? 여기까지 점.